오 분 재테크 여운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왜 투자를 해야 하는지를 한번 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아, 앙드레 코스톨라니라고 하는 정말 전설적인 헝가리 출신의 투자가가 있습니다. 뭐 유럽의 워런 버핏이라 불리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어, 국내에도 많은 출간이 돼 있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책을 사서 한번 읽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천구백육 년도에 태어나서 천구백구십 년도까지 살으신 분이신데요. 아주 전설적인 투자가입니다. 주식으로만 돈을, 아, 많이 벌으신 분이신데요. 앙드레 코스톨라니가 살아생전에 유명한 명언을 남긴 게 있는데요. 부자가 되려면 투자하라. 아주 멋진 말을 남겼는데요. 어, 투자 명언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돈이 아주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물어보니까 돈이 많은 사람들은 뭐 투자해도 좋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뭐 돈이 많으니까 투자해서 손실을 봐도 뭐 괜찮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러면 돈이 조금밖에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이렇게 여쭤보니까요. 그분 말씀이 그래도 투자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서 그 마지막 질문에는 그러면 돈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요. 그분 말씀이 아주 걸작입니다. 그래도 투자하라 이렇게 답을 합니다. 아, 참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좀 깊이 있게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지금 금리가 낮다라고 하죠. 예, 옛날에 금리는 높았다고 합니다. 제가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은행을 다녔었는데요. 그때 금리 정말 높았어요. 천구백구십 년도에 우리나라 은행에 가면 정기예금금리가 무려 십 퍼센트를 줬었습니다. 일억을 맡기면 일 년 후에 예, 일억 천을 돌려줬었죠. 뭐 세금을 일단 뭐 나중에 차치하고요. 천구백구십 년도에 금리가 정기예금금리 일 년짜리가 십 퍼센트다. 글쎄 지금은 금리 여러분 몇 퍼센트 받으십니까? 뭐 일 퍼센트 채 안 됩니다. 또 세금 빼고 나면 거의 뭐 제로 퍼센트인데요. 어, 옛날에 금리는 높았고 지금 금리가 낮았다. 그래서 옛날이 그립다 이렇게 말씀들 하십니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바로 물가 상승률입니다. 어, 그 당시 천구백구십 년도에 물가 상승률이 팔 점 육 퍼센트였었는데요. 어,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그 당시에 십 퍼센트의 금리를 받아도 팔 점 육 퍼센트의 금리를 빼고 나면 실질 이자율이 몇 퍼센트였을까요? 예, 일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었습니다. 따라서 천구백구십 년도와 비교해서 지금의 금리가, 예, 그렇게 낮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은행 금리는요 별반 차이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앞으로 우리나라 금리 전망을 어떻게 보십니까? 앞으로. 예, 물론 이제 앞으로 제가 볼 때는 초저금리로 간다는 거 아닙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그렇게 예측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우리가 금리가 계속 이렇게 제로 퍼센트까지, 어떤 나라는 마이너스 금리까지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지디피 경제성장률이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디피 경제성장률이 왜 하락할까요? 그것은 소비인구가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소비인구의 감소는 이제 생산의 감소를 가져오고요. 이런 생산의 감소는 기업이나 개인의 돈의 수요가 떨어지는 것을 얘기해요. 어, 기업이나 돈의 수요가 떨어진다. 이것이 이제 금리에 영향을 주는 것인데요. 돈에 대한 수요와 공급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이 예, 금리입니다. 생산이 감소하죠. 그 생산이 감소하니까 기업이든 개인이든 돈에 대한 수요가 떨어집니다. 금리라고 하는 것은 돈에 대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릴 때부터 저는 부모나 스승으로부터 아껴 쓰고 저축하라 이렇게 교육받아 왔습니다. 뭐 알뜰히 모아서 그런대로 먹고 살 수는 있었지만요. 결코 부자는 되지 못했습니다. 아, 부자가 되려면 역시 투자를 해야 됐었어야 되는 거죠. 어, 투자, 글쎄요. 이제 투자하려면 뭐 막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이제 경제나 금융 교육이 사전에 좀 필요한 것 같고요. 특히 어떤 경제적인 흐름이라든가 또 지디피 경제 성장률의 어떤 추세, 또 금리가 어떻게 갈 것인가라고 하는 추세, 또 물가 상승률의 추세, 또 부동산 시장의 추세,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어느 정도는 좀 읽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갖춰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모든 것의 핵심이 있습니다. 아, 그것이 뭘까요? 예, 그게 인구 구조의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들이 미래에 대해서 가장 예측할 수 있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인구 구조의 추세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인구의 어떤 총체 인구의 통계가 나와 있죠. 예, 지금 몇 살부터 몇 살까지는 인구가 얼마고, 몇 살부터 몇 살까지는 얼마고, 평균 수명이 어떻고, 현재 출생률이 어떻고, 이게 이미 통계가 나왔기 때문에 이 통계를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구 구조의 추세를 보면 그 나라 경제의 어떤 전망이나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분 재테크에서는 어떤 경제는 기본이고요. 앞으로 부동산이라든가 세금, 또 은퇴, 또 금융상품 이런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터치를 한번 좀 해서 어, 기초적인 어떤 금융에 대한, 경제에 대한 그런 무장을 좀 갖춰서 우리가 투자를 좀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